예, 뭐 우리가 <clears throat> 칠각지에 대해서 사실은 좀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뭐 심지어는 칠각지 수행은 팔정도 수행보다 더 높은 수행이다. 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어, 보았는데 뭐 전혀 그렇게 보아서는 안 된다. 칠각지도 일곱 가지 보리분법, 즉 사념처, 사정근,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그리고 팔정도여서 팔정도에 포괄되는 앞에 여섯 가지의 과정. 그리고 어, 칠각지라는 자체는 뭐 칠각지를 닦는다라는 것은 사마타 위빠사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어, 수행의 과정으로 말할 수 있지만, 칠각지 자체는 뭐 말 그대로가 어, 보장가라고 해서 어, 보디, 깨달음의 요소다, 이렇게 되거든요. 깨달음을 위해서는 이런 요소를 갖춰야 한다. 뭐 이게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 우리 마음을 다섯 가지 장애라는 것이 채우고 있어서 사념처로 이걸 밀어내면, 밀어내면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깨달음의 요소. 이런 요소들이 깨달음으로 이끈다. 다섯 가지 장애라는 요소는 삶을 퇴보로 이끌지만 깨달음의 요소는 삶을 향상으로, 깨달음으로 이끈다. 요런 요소라는 것, 내 마음을 차지하는, 충만하게 되는 어, 깨달음으로 이끌어지는 요소지, 칠각지 자체가 어, 수행법하고는 다르다라는 부분 보아야 하죠. 요 같은 개념이 이제 어디에서 볼 수 있나요? 우리가 예류의 사요소 이런 말을 하잖아요. 자, 예류의 사요소, 불법승 삼보에 대한 확실한 믿음, 그리고 삼매로 이끄는 계를 갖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요 네 가지라는 것이 예류자가 되기 위해서는, 즉 여실지견, 사념처의 완성, 이걸 위해서는 부처님과 가르침과 제자분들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내 마음, 마음을 음, 차지해가지고 받쳐주지 않으면 안 돼. 거기서 삼매로 이끄는 계를 갖추어가지고 일상이 그렇게 계에 의해서 제어되지 않으면 안 돼. 이런 예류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네 가지가 필요 조건, 요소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 예류의 사요소가 이걸 잘 갖춘 상태에서 사념, 뭐 잘 갖추면서 사념처 수행을 해가지고 예류자가 되었다. 그러면 예류자가 되면 이 네 가지 요소는 없어지나요? 그거 아니죠. 어, 예류자, 사념처가 완성되면 여실지견하면 어, 사띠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완성된 사띠가 토대가 되어가지고 어, 그 다음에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는 과정으로 이 사마타 위파사나가 진행돼서 해탈지견, 깨닫듯이 이렇게 예류의 사요소라는 네 가지도 이것이 갖추어져야 예류자가 될 수 있다 라는 필요 조건이면서 그렇게 예류자가 된 상태는 또 어때요? 바로 이런 뭐 예류자가 될 때까지는 불법승 삼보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고 또 삼매로 이끄는 계도 잘 갖춘 삶을 사는데 예류자가 된 이후에는 믿음도 없어지고 계도 갖추지 않은 이런 삶을 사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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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통 말하는 음 뭐라 하죠? 그 우리 그저 경허 스님으로 대표되는 그 막행막식 뭐 이런 식의 삶을 사나요? 아니잖아요. 예류자가 되면 예류자가 되기 위해서 그 갖춰야 하는 네 가지 요소가 완전히 갖춰졌기 때문에 불법승 삼보에 대한 확실한 믿음 위에서 이제 번뇌를 부수는 사마타 위파사나의 과정을 진행하죠. 역시 삼매로 이끄는 계를 갖춘 삶이 잘 제어되는 위에서 사마타 위파사나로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아서 깨달음을 성취하잖아요. 바로 이런 관점이죠. 어, 사념처를 닦아서 장애를 밀어내고 칠각지가 마음에 충만한다 라는 거는 그걸로 끝이요 라는 게 아니죠. 바로 어, 예류의 사요소가 갖추어진 상태에서 깨달음으로 나아가듯이 일곱 가지 깨달음의 요소가 마음에 충만된 상태에서 이 충만된 상태에서 그 일곱 가지를 수단으로 삼아서 도구로 삼아서 그것을 있는 그대로 닦는 일, 사마타 위파사나의 과정으로 번뇌를 부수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요렇게 요것이 요소로서 갖추어지면 그 요소가 갖추어진 거로 끝이 아니라 그것이 갖추어진 상태에서 그 일곱 가지 요소가 그대로 수행을 진행하는 힘이 되어가지고 번뇌를 부수는 사마타 위파사나로 깨닫죠. 요거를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음, 어, 그런 관점을 가지는 것이 칠각지에 대해서는 우선은 가장 중요하다. 이런 부분을 음, 바르게 보지 못하면 참 택도 없이 칠각지 수행은 팔정도보다도 더 높은 수행이라고 어, 이러면서 다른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수행을 이끄는, 이렇게 되면 곤란한 거죠. 어쨌든 고멸도성제, 사성제 중에 고멸도성제가 팔정도이기 때문에 팔정도가 고멸로 이끄는 실천의 몸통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지어 십정도로 나타나면 정정, 정지, 정해탈 이렇게 돼도 이것이 팔정도와 다른 것이 아니다. 팔정도가 정정으로서 삼매를 닦아 깨달음을 이끈다면 그것을 상세히 펼쳐서 친절하게 소개할 뿐이다. 뭐 이런 관점까지도 우리가 명확히 할 수 있잖아요. 어쨌든 고멸도성제는 팔정도거든요. 팔정도 안에 사념처부터 칠각지까지의 이 여섯 가지 보리분법이 포괄된다. 일곱 가지 보리분법의 중요한 의미죠. 이런 부분을 이제 놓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먼저 말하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 우리가 지난번 백일 법문에서는 어, 요 자리 어떤 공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초기불교 백일 법문 수행경전 별책 입출식념경 삼, 마지막 니까야 백십팔 입출식념경 칠각지의 충만은 현상 영역의 완성이다. 이렇게 해서 어, 이십삼 년 시월 사일 날 공부했어요. 입출식념경은 들숨날숨에 대한 사띠의 열여섯 단계를 네 단계씩 나누어 신수심법념처의 성취로 설명하는데, 심에서 다섯 가지 장애를 밀어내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심은 일곱 가지 깨달음의 요소, 칠각지로 충만하게 되는데, 염각지, 택법각지, 정진각지, 희각지, 경안각지, 정각지, 사각지입니다. 염, 택법, 정진은 아따피 삼파 자노 사티마 이고, 이런 방법으로 이어보며 머물면 개발된 느낌인 희, 경안의 과정을 거쳐 삼매에 듭니다. 삼매, 정.
삼매는 초선으로부터 제사선으로 향상하는데 제사선을 대표하는 개념이 평정사입니다. 이렇게 삼매에 들고 평정을 확보하는 것이 일곱 가지 깨달음의 요소인데 사념처에 의해 장애를 밀어낸 심에 충만하는 것입니다. 이런 충만의 상태는 현상 영역의 완성이어서 사실 영역으로 들어가 깨달음을 성취하기 위한 토대가 됩니다. 평정, 즉 심의 그침에 의해 법을 드러냄, 드러나는 법을 대상으로 사실의 영역이 진행됨. 이렇게 칠각지가 충만한 심으로 사실의 영역에서 무상을 관찰하여 깨닫는 것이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 다시 읽어볼까요? 이렇게 칠각지가 충만한 심으로 사실의 영역에서 무상을 관찰하여 깨닫는 것. 이것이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는 것입니다. 예, 어, 현상의 영역과 사실의 영역으로 구분하는. 물론 이제 이때, 자, 이때 사실의 영역에서 무상을 이어보아서 여실지견을 성취하는 법의 위빠사나가 사념처의 범주에 속한다는 점도 설명되어야 하는데, 사십칠 번 상류다 사십 분석경이 정의하는 염처와 염처 수행의 개념에서 설명됩니다. 라고 해서 어, 우리 독송집 분석경 중에 보면 염처에 대한 분석이 있었죠. 자, 지금 요 말하는 게 뭐냐 하면 일단 사념처의 완성으로 여실지견 예류자가 되는 과정을 내적인 심의 사마타에서 법을 드러내고, 그러면 드러나는 법을 대상으로 법의 위빠사나에서 무상을 닦아서 여실지견하는. 그런데 요 여실지견까지가 사념처의 완성과정 이렇게 되니까 어, 현상의 영역은 내적인 심의 사마타로 법을 드러나는, 드러나게 하는 데까지인데, 그 드러난 법을 법의 위빠사나하는 요 사실의 영역까지를 사념처로 정의하는 거, 요건 어떻게 봐야 할까? 라고 할 때, 음, 바로 분석경이 말하는 염처와 염처 수행. 자, 요 부분도 마저 보겠습니다. 음, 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 백일 번문의 분석경에서 속해 본 건데요. 어, 사십칠 번 상류다 사십 번 분석경은 염처와 염처 수행을 정의합니다.
사념처는 팔정도의 정염인데 넓은 의미로는 불교 수행 자체이고 중간 의미로는 사념처로 시작해서 사마타 위빠사나로 완성되는 수행 체계에서 첫 단계의 깨달음인 여실지견에 이르는 수행입니다. 그런데 이 경은 중간 의미의 사념처를 다시 법의 위빠사나를 기준으로 나누어 이전은 염처, 이후 즉 법의 위빠사나는 염처 수행, 염처 사티파타나, 어, 염처 수행 사티파타나 바와나라고 정의합니다. 이런 경우는 팔정도의 정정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필수품을 갖춘 삼매로서의 정정이 깨달음의 전 과정을 의미하지만 십정도에서는 정정, 정지, 정해탈로 펼쳐서 바른 삼매의 토대 위에서 첫 단계 깨달음인 여실지견과 깨달음의 완성인 해탈지견을 각각 지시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랬는데 방금 말씀드린 칠각지, 깨달음의 요소가 마음에 충만하면 그 충만한 칠각지를 닦는다 해서 어, 칠각지를 닦는 수행, 바와나라는 개념이 나타난 거하고 똑같죠. 그 요소들을 갖추는 거, 갖추어진 요소 위에서 닦아나가는 수행. 염처라는 사티파타나, 어, 사띠를 확립해서 법을 드러나게 하면 그 상태에서 어, 드러나는 법의 무상을 닦는 과정, 요게 염처 수행, 사티파타나 바와나라고 표현되는 어, 요런 개념에서 사념처가 사실의 영역에서 법을 드러나게 해서, 아니죠, 현상의 영역에서 법을 드러나게 해서 드러난 법에서 무상이라는 사실의 영역을 출발하는, 그래서 여실지견하는 여기까지가 사념처의 영역인데, 그렇다 해도 현상의 영역과 사실의 영역의 구분, 요런 부분을 우리가 또 주목해야 하는 필요성을 같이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이제 진행되는 음, 사념처와 칠각지, 사념처로 장애를 밀어냄으로써 어, 칠각지가 충만하는 이제 요런 어, 과정을 이제 오늘 어, 신념처, 수념처의 과정으로 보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만 좀 더 지켜보자면, 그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염각지, 택법각지, 정진각지는 사념처에서 말하는 아따피 삼빠자노 사티마 하는 요 그대로 대응하고, 어, 개발, 그러면 개발된 느낌으로 희각지, 경안각지, 그리고 어, 이렇게 행복한 자의 심은 삼매에 든다 라고 해서 정각지, 그 다음에 정각지, 삼매에 들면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 이렇게 삼매를 닦는 과정에서 제사선이 평정, 우페카 해서 사각지의 개념을 나타내는데, 자, 요게 우리가 이제 호흡수행 열여섯 단계 중에 마지막 음, 십삼, 십사, 십오, 십육이 무상을 이어보면서 들이쉬고 내쉰다. 바램을 이어보면서 들이쉬고 내쉰다. 소멸을 이어보면서 놓음을 이어보면서 들이쉬고 내쉰다. 라고 해서 어, 법념처의 성취, 그 완성의 과정으로 나오는데, 이때 보면 음, 요런 표현, 간탐과 고뇌를 버림을 분명히 알고 또 보면서 지켜본다. 요 표현이 있어요. 어, 요 표현이 음, 소 양땅 아비자 도마나상 빠하낭땅 빠냐야 디스와 사두강 아쭈페키타 호띠 요래 되거든요. 근데 요것이 어, 칠각지 중에 사, 사각지, 마지막 일곱 번째 사각지 보면 소따타 사마히땅 찌땅 사두강 아쭈페키타 호띠 라고 해서 어, 삼매를 닦는 심을 잘 지켜본다, 이렇게 나타나요. 음, 요 표현이 음, 아비자 도마나상 빠하낭 땅 빠냐야 디스와 사두강 압주페키타 호띠 라고 해서 사마이땅 찌땅 그 사, 어, 사두강 아쭈페키타 호띠, 사두강 아쭈페키타 호띠를 같이 쓰면서 어, 입출식념의 열여섯 단계의 법념처의 성취 부분에서는 어, 간탐과 고뇌의 버림을 음, 지혜로서 본 뒤에 사두강 아쭈페키타에서 음, 알고 또 보면서 잘 지켜본다. 요렇게 표현되는 거. 어, 요 내용이 어디에 적용됐냐 하면 무상을 이어본다, 바램을 이어본다, 소멸을 이어본다, 그리고 노음을 이어본다. 요런 부분이잖아요. 요렇게 법념처에 의해서 어, 간탐과 고뇌가 버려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간탐과 고뇌를 버림을 분명히 알고 또 보면서 잘 지켜본다 하는 요 과정을 말하자면 삼매를 닦는 요 과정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각지에서는 따타 사마히땅 찌땅 사두깡 아쭈페키따 호디 라고 해서 그 과정을 삼매를 닦는 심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것을 잘 지켜본다 라고 해서 어, 요런 대응관계, 입출식령, 그러니까 들숨날숨에 대한 사띠 열여섯 과정, 열여섯 단계 중에 마지막 네 단계 법념처의 성취에 해당하는 무상과 버림, 아니죠, 무상 바램, 소멸, 노음을 이어보는 요 과정이 칠각지 중에 사각지의 과정. 뭐 삼매, 그러니까 정각지에 의해서 삼매가 시작되어서 정각지를 닦는 요기에 이어서 그렇게 삼매를 닦는 심을 잘 지켜보아서 사각지, 평정의 깨달음의 요소가 시작되는, 네, 요 과정하고 어, 대응시키고 있거든요. 그럼 요 얘기가 음, 뭐 앞에 부분 다 이렇게 이제 대, 맞춰지는 거지만 어, 열여섯 단계의 뒤에 네 단계, 특히 노음을 이어보는 것으로 완성되는 요 과정이 어, 사각지를 시작하는, 사각지를 시작하고 닦아서 충만하는 요런 과정하고 대응하고 있다. 이게 뭔가요? 사념처를 닦는다라는 과정이 마음에서 장애를 밀어내는 거고, 그 장애를 밀어내는 과정이 그대로 마음에 각지가 충만되는 과정이고, 요거 하나의 과정에서 밀려남은 채워지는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념처의 과정을 호흡 열여섯 단계로 말하는 거하고, 그래서 칠각지가 음, 시작되고 닦고 충만해지는 요거가 사실로는 하나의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어, 열여섯 단계 중에 뒤에 네 단계 법념처의 성취 과정이 그대로 칠각지에서는 정각지에 이어가지고 사각지를 음, 닦는, 사각지가 시작되고 닦아서 충만해지는 요 과정으로 대응하는 거. 아, 호흡 수행 열여섯 단계가 칠각지를 시작하게 하고 닦아서 충만하게 하는 요 과정과 일치하는 것이다. 장애를 밀어내는 것이 그대로 각지를 충만시키는 일이다. 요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네, 어, 요런 부분까지 이제 같이 보았습니다. 자, 이어지는 이야기, 뭐 내일 이제 심념처의 각지, 법념처의 각지, 요렇게 또 한 번 더 독송할 거니까요. 뭐 내일 또 좀 마무리로 필요한 설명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뭐 이렇게 칠각지와 관련한 음, 중요한 설명들 이렇게 드렸습니다. 뭐 여러분 도움되시기 바라고, 네, 아침 독송과 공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오늘 음, 음력 십이월 팔일 포살일입니다. 이제 이어서 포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